네, 현재 시간이 오전 여덟 시 사십삼 분인데요. 어, 새벽에 작업할 게 있어서 예, 오늘은 좀 분주했습니다. 그래서 어, 몸바디 체크하고 어, 체중 체크는 못했고요. 아침 식사로는 어, 프로틴 한 스쿱 그리고 바나나 한 개 이렇게 먹었습니다. 어, 몸 상태 체크는 이제 지금 헬스장 잠깐 음, 가서 할 생각이고요. 예, 오늘은 등 운동 하고 어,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일정은 그리고 그 분당에서 판교, 판교에서 예, 전국에 있는 어, 과학기술원 학생들 어, 대상으로 어, 심사가 있습니다. 예, 그러면 체육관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이 오전 아홉 시 오십삼 분이고요. 이제 열 시 차 타고 서울에 올라갑니다. 어, 오늘 운동은 삼십 분 정도 어, 등 운동 했습니다. 예, 좀 아쉽지만 예, 그래도 일이 중요하니까 예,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제 지금 바나나 조금 먹을 거고요. 오늘은 단백질 보충하기가 좀 어려워서 프로틴, 예, 프로틴을 예, 싸서 가지고 다니면서 예, 먹겠습니다. 예, 그러면 이제 부지런히 주차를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서울 도착해서 지금 어, 분당에 와 있고요. 여기는 정자역 근처에 어, 있습니다. 어, 네이버 그린팩토리 오늘 일정입니다.
네, 현재 시간이 저녁 여섯 시쯤 됐고요. 오늘 일정 다 마치고 이제 버스 타러 터미널로 갑니다. 네, 네, 저녁 식사하러 왔고요. 오늘 저녁 식사는 리코타 치즈 샐러드입니다. 어, 버스를 놓쳐서 버스 기다리면서 먹으려고 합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어, 아까 샐러드 먹고 그 다음에 어묵 하나, 꼬마김밥 하나, 이번에 햄버거도 하나 먹습니다. 네, 지금 공주에 도착했고요. 공주 도착해서 핫도그 하나 또 먹고 가려고 왔습니다. 점보 핫도그 먹을 예정입니다.